조용하고 한결같지. 천천히
지원 투입.
줄 서서 정말 덤벼보시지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내가 돕게 해줘.
공평하게 겨루자.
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 자기 똑바로들 서봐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이 싸움은 내가 돕게 해줘.
줄 서서 총 맞으러 온 거야. 덤벼보시지. 보상이다. 공평하게 겨루자.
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타겟 정찰 한 번 더. 타. 내가 돕게 해줘.
자기 똑바로 덤벼보시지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핫!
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아름다운 자세네.
공평하게 겨루자. 보상이다.
대가를 치 내가 돕게 해줘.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시간 다 됐어.